우주 가자, 우주. 그래. 아까 내가 이거 빨리 죽었으니까 다시 한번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. 가자. 아까 죽었을 때 그냥 관전해봤어요. 아까 관전 그냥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죽으면 바로 나갈 거예요. 근데 클리어 할 겁니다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그렇지. 아예 화면 안 보여. 그냥 박으면 되는 것 같은데. 이거는 박으면 되잖아. 오케이. 아, 이게 뒤에 떨어질 수도 있네. 두 명 잘 가고. 나나나나나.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 아이, 좀 비켜봐. 가자. 올라가. 일로 가는 길은 잘 모르겠네. 아, 제발 떨어지지 마라. 제발 떨어지지 마라. 저거 타야 되는구나. 오케이, 탔다. 어떻게 해야 돼? 자, 물속 같은 느낌이네. 우주보다는 물속 같은 느낌이야. 아, 나와봐. 오케이, 일단 올랐다. 이 사이로 딱 지나가고 저거 딱 타주고. 오케이. 이러면 통과한 거 아닌가? 가자, 가자, 가자. 제발. 진짜 떨어지는 거 상상도 하기 싫어. 제발, 제발, 제발. 이렇게 올라가. 아, 이거를 타고 올라가. 그렇지! 이거구만! 1등이다! 오, 나이스!